안녕하세요. 휴양지 여행정보 채널 아일랜드 트래블러입니다. 제가 재작년 봄에 신혼여행으로 처음 몰디브를 다녀오고 작년 여름에 두 번째 몰디브 여행을 계획하면서 첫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 일 년이 돼가네요. 벌써 이천팔백 명 가까운 구독자분들이 생겼다는 게 참 신기하고 한편으로는 뿌듯합니다. 사실 저는 여행업계에서 일을 해본 사람도 아니고 몰디브 리조트를 남들보다 훨씬 많이 가본 사람도 아닙니다. 그냥 순수하게 몰디브가 좋아서 열정 하나로 열심히 자료조사해서 리조트 정보 영상들 만들어 올리는 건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칭찬해주시고 또 신뢰해주시는 것 같아서 제가 적지 않은 시간 투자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충분히 보람을 느낍니다. 저에게는 너무나 과분한 이천팔백 명 구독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저의 잠재적인 세 번째 몰디브 리조트가 될 수 있을 만한 몇몇 후보지들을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신혼여행으로 처음 몰디브를 갈 때는 완벽한 룸 컨디션에 초점을 뒀었기 때문에 럭셔리급 신축 리조트 사이에서 고민을 했었고, 두 번째 몰디브는 미들 클래스급 리조트로 고르되 완벽한 라군과 적당한 수중 환경을 갖춘 곳이 필요했고, 다음 세 번째 몰디브는 최상의 수중 환경과 적당한 라군을 갖춘 그런 가성비 리조트로 범위를 좁혀놓은 상태예요. 현재 제가 눈독 들이고 있는 후보 리조트는 총 네 곳인데요. 신기하게도 모두 사우스 아리 아톨에 옹기종기 모여있는 리조트들이더라고요. 사우스 아리 아톨은 말레에서 수상비행기나 국내선으로 트랜스퍼가 가능한 곳이고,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선호하는 몰디브 리조트 섬의 환경, 원형 라군지대 주변으로 산호초가 빼곡하게 자리 잡는 이런 형태의 섬들이 유독 많이 모여있는 아톨입니다. 수중환경 좋기로 유명한 더블유 몰디브, 칸돌루, 빌라멘두, 센타라 그랜드, 리카 아일랜드, 사파리 아일랜드 이런 리조트들이 사우스 아리 아톨에 전부 모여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고민 중인 네 곳의 리조트들을 한 군데씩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푸시바루는 천구백구십일 년에 오픈한 총 객실 마흔여덟 개 규모의 소형 리조트입니다. 원래 이름은 트윈 아일랜드 리조트였고 오픈 이후에 줄곧 유럽 여행객들만 받다가 한 오, 육 년 전부터 한국에도 프로모션을 판매하기 시작했어요. 마푸시바루처럼 오픈 초기에 유럽 여행사들이 독점 판매권을 가졌었던 이런 리조트들이 의외로 많은데요. 이런 곳들의 공통점이 가성비 좋은 수중환경 위주의 리조트라는 거예요. 마푸시바루는 여기에 환상적인 라군도 함께 가지고 있죠. 라군과 수중환경 점수에서 모두 상, 상 이렇게 줄 수 있는 몇 안 되는 리조트 중 하나입니다. 다만 객실에 프라이빗 풀이 없고 리조트 연식도 많이 느껴지는 편이라 한국 신혼여행객들한테는 그닥 인기가 없었던 것 같아요. 이천십구 년 연말까지 리조트 전체 renovation에 들어간 상태고 풀 빌라 객실들이 증축될 거라고 합니다. 바로 아래 위치한 무인도 섬으로는 오전 오후 두 차례 무료 셔틀보트가 운행되는데 리조트 섬보다 라군도 깨끗하고 수중환경도 더 좋다고 해요. 저녁에는 여기서 프라이빗 디너 세팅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바카루팔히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오픈한 총 칠십오 개 객실 규모의 리조트입니다. 섬 면적 대비 객실 밀도가 상당히 높은 편인데도 레스토랑과 바는 하나씩밖에 없네요. 전형적인 핵 가성비 리조트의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카루팔히는 바로 옆에 위치한 센타라 그랜드 리조트에 버금가는 훌륭한 라군과 수중환경을 갖춘 곳이고요. All inclusive only 리조트로 비수기 이 인 일 박 요금이 육백 달러에 불과한 곳입니다. 추가 비용 들 일이 전혀 없는 all inclusive meal plan임을 감안하면 정말 저렴한 편이죠. 제가 럭셔리 리조트 가성비 일 위로 뽑았던 시루펜푸시의 반값 수준이네요.
바카루팔히는 특히 water villa 가성비가 거의 미친 수준인데 객실 사이즈가 백십사 제곱미터로 굉장히 넓습니다. 제가 신혼여행으로 다녀온 두 배 가격의 말리푸시 water villa랑 넓이가 같아요. 하지만 지도상 북쪽을 향하고 있는 이 홀수 객실 water villa들은 바로 앞에 빼곡하게 들어서 있는 방파제들이 시야에 들어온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행히도 다녀오신 분들 후기 보면 리조트에 미리 부탁해서 남향 짝수번호 water villa 객실들로 잘 배정 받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드리프트는 이천십오 년에 신축 오픈한 곳으로 water villa 스무 채와 beach villa 열 채가 전부인 초소형 리조트예요. 사우스 아리 아톨에서는 럭스와 더불어 가장 최근에 지어진 리조트가 아닐까 합니다. 드리프트는 정말 첫째도 수중환경, 둘째도 수중환경인 곳인데요. 수온 상승 때문에 몰디브 산호들이 많이 죽었다고는 하지만 여기만큼은 아직 살아있는 유색 산호들이 많이 남아있어요. 항공사진으로 봤을 때 이렇게 바닥이 안 보일 정도로 새까맣게 뒤덮인 자리가 건강한 산호들이 모여있는 최고의 스노클링 포인트입니다. 드리프트의 단점이라면 beach villa 삼십구 제곱미터, water villa 오십사 제곱미터에 그치는 신축 리조트라 말하기엔 민망할 정도로 컴팩트한 객실 사이즈인데요. 객실만 아쉬운 게 아니라 키즈 클럽은 물론이고 그 흔한 공용 풀도 드리프트에는 없습니다. 뭔가 친환경 미니멀리즘을 표방하는 에코 리조트 느낌? 이렇게 미니멀한 구성이면 가격이라도 착해야 될 텐데 뭐 딱히 그렇지는 않습니다. 드리프트의 확실한 selling point는 초소형 리조트인 만큼 투숙객 밀도가 낮다는 점, 수상비행기로 이십오 분 만에 닿을 수 있는 최상의 수중환경 리조트라는 점, 이 두 가지인 것 같네요. 앙가가는 천구백팔십구 년에 오픈한 총 구십 개 객실 규모의 중형 리조트입니다. 역시 사우스 아리아톨에 위치해 있고 수상비행기로 이십오 분 혹은 국내선 이십 분에 스피드보트 삼십 분 정도의 transfer 시간이 소요되는 곳입니다. 작은 섬 면적에 비해 객실수가 굉장히 많은 편이고 레스토랑은 한 곳, 바는 두 개가 있네요. 앙가가는 자매 리조트인 투라기리, 드림랜드, 사파리 아일랜드와 함께 몰디브의 대표적인 핵 가성비 라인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하나같이 수중환경의 강세를 보이는 리조트들입니다. 그리고 객실 내부 사진으로는 어느 리조트인지 구분하기 힘들 정도로 유사한 빌라 디자인을 갖고 있죠. 확실히 호불호가 갈리는 디자인이긴 합니다. 앙가가는 이 중 가장 넓은 라군을 보유하고 있는 곳으로 이천십사 년에 water villa jetty를 하나 더 증축하면서 water villa 상위 카테고리 객실이 이십 개 추가됐어요. 핵가성비 리조트인데도 다양한 meal plan을 제공한다는 점이 기특합니다. 가성비로만 따지면 뭐 all inclusive로 가서 매일 하루 세끼랑 칵테일 한 열 잔씩 마시는 게 남는 거겠지만 half board로 가서 리조트 총 경비를 좀 더 아끼는 것도 나쁘지 않죠. 오늘은 이렇게 제가 고민 중인 몰디브 가성비 리조트들을 살펴봤습니다. 모두 어렵지 않게 한국인 후기를 찾을 수는 있었지만 확실히 아시아 여행객들한테 인기 있는 리조트들은 아니에요. 투숙객의 절대 다수가 유럽인들이고 제 기준에서 신혼여행 리조트로 추천하기에는 다소 아쉬움이 있는 곳들입니다. 현재 풀 빌라 증축 renovation 중인 마푸시바루가 내년에 어떤 모습으로 돌아올지 너무 궁금해지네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 양질의 몰디브 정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